안녕하세요 여러분. 마지막 여름 패션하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옷이랑 가방, 신발까지 준비를 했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볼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옷은요, 이런 핑크 스트라이프 셔츠입니다. 이게 엄청 구김이 잘 가는 소재여가지고 한번 빨았는데 이렇게 쭈글쭈글해져가지고 이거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프렌치한 무드의 이런 스트라이프, 세로 스트라이프 패턴이고요. 시원하고 가벼운 코튼 소재로 시원하게 입기 좋고 전체적으로 좀 낙낙한 핏이어서 바디라인을 커버해줍니다. 단추를 한두 개 정도는 풀어서 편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다 잠궈서 입으셔도 되고 여기 포켓이 포인트 되고 귀엽지 않나요? 안에 뭐 립스틱 같은 것도 넣을 수 있는 그 정도 크기입니다. 물론 넣진 않겠지만. <laughs> 그리고 소매를 한 두 번? 한 번 정도 롤업해서 더 멋스럽게 착용 가능하시고요. 컬러는 핑크, 블루, 베이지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름이 좀 잘 생기는 편이어서 스팀 다리미가 꼭 있어야 하고요. 그리고 생각보다 조금 컬러감이 연하더라고요. 저는 좀 더 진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이번 여름에 시원하게 입기 좋은 그런 셔츠입니다. 언더비에서 구매한 세트 제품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가 요즘 스트라이프 패턴에 빠져가지고 요거가 상의이고 요게 하의 치마 스커트입니다. 가까이서 보시면 세로로 올록볼록한 엠보감이 느껴지고요. 자잘한 wrinkle이 잡혀있는 여름에 많이 사용되는 시어서커 원단입니다. 구김이 되게 적고 통기성이 너무 좋고요. 피부에 달라붙는 느낌도 없고 정말 여름에 입기 너무 좋은 소재이고 이렇게 round neck에 여리여리한 무드가 연출이 되고 살짝 봉긋한 어깨 퍼프가 포인트인 제품입니다. 여기 끝단에 밴딩이 달려있어서 조금 더 볼륨감 있게 연출 가능하고요. 봉봉한 실루엣이 연출이 되고 세미 크롭 기장으로 비율이 되게 좋아 보여요. 스커트도 보여드릴게요. 일단 정말 좋은 게 포켓이 있고요, 여러분. 또 제가 좋아하는 뒷밴딩 이렇게 되어 있고 A라인과 H라인의 중간 핏이어서 더 데일리하게 입어질 것 같고 지퍼가 여기 옆 라인에 있습니다. 이렇게 옆 라인에 지퍼가 달려있고 허리단 아래에 이렇게 자잘한 셔링이 되어 있고요. 롱한 기장감이어서 체형 커버가 가능하시고 롱하지만 뒤에 슬릿이 여유있게 이렇게 나 있어가지고 걷는데 불편한 것도 없습니다.
이것도 정말 여름에 너무 예쁘게 입어질 것 같은 그런 원피스입니다. 조금 불편한 게 있었다면 상의가 밑에 밴딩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게 좀 이렇게 생활하다 보면은 올라가가지고 그게 조금 불편했고 그거 말고는 핏이며 정말 다 너무 만족스러웠던 제품입니다. 그리고 프롬비기닝에서 구매한 블라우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런 예쁜 버터 색감의 블라우스를 하나 구매했고 얘도 좀 구김이 잘 가서 제가 스팀 다리미가 없어가지고 준비를 못해서 좀 꾸깃꾸깃한데 이런 블라우스이고요. 넥라인에 이렇게 스트랩이 있어서 셔링 양이랑 넥 파임 정도를 조절 가능하시고 이 끈을 리본으로 묶어서 또 포인트 줄 수 있고요. 과하지 않은 이런 귀여운 사랑스러운 퍼프 소매가 되어 있고 과하지 않은 크롭 기장이어서 내어 입어도 떨어지는 핏이 굉장히 자연스러웠고 살짝 바스락거리는 코튼백 원단이고요. 컬러는 네 가지 컬러가 있었습니다. 조금 아쉬웠던 점이 여기 소매단이 밴딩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되게 좁아가지고 살이 약간 튀어나오더라고요. 제가 팔뚝은 그래도 좀 얇은 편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좀 쪼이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좀 마르신 분들이 착용하시면 예쁠 것 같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프롬비기닝 블라우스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소리 때문에 선풍기를 꺼놔가지고 너무 더워요. <laughs> 물을 좀 마시고. 이런 예쁜 색감의 핑크 블라우스입니다. 이거는 프롬비기닝 제작 상품이고요. 탱글거리는 느낌의 가볍고 유연한 소재감이고요. 라운드 카라와 프릴 디테일들이 이렇게 사랑스럽게 잡혀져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살짝 봉긋한 퍼프 소매이고 쨍한 핑크가 진짜 포인트 주기 좋고 기분 내기 너무 좋은 그런 핑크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름에 입기 되게 시원한 원단인 것 같았고 되게 시원했고요. 입었을 때 정말 곳곳에 디테일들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색깔도 다른 거 있으니까 이 색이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다른 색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좀 러블리한 무드를 좋아하는 편이잖아요. 또 러블리한 블라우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요거 인스타에 올렸는데 좀 인기가 있었던, 좀 문의가 있었던 그런 블라우스인데요. 짜잔! 너무 사랑스러운 블라우스죠. 일단 색감이 너무 다한 것 같고 부드러우면서도 얇은 두께감의 코튼 소재이고요. 정말 입었을 때 시원하고 퍼프 소매와 이런 큰 세일러 비카라가 진짜 너무 사랑스럽지 않나요, 여러분? 여기에 화이트도 있었고 오렌지 이렇게 두 가지 컬러 있고요. 화이트도 너무 사고 싶었어요. 둘 다 사기에 정말 가격대도 너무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여서 만 원대였거든요. 그래서 이 블라우스도 추천 한번 살짝 드려봅니다. 근데 딱 받았을 때 살짝 광이 좀 돌더라고요. 그래서 싼티가 약간 나기는 한 게 단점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원피스 제품 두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그 전에 지금 입고 있는 이 블라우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보내주신 선물로 받은 제품인데 너무 사랑스러운 블라우스라서 받게 되었고요. 이것도 정말 사랑스러운 포인트들이 너무 많은 그런 블라우스입니다. 얘도 구김이 좀 가는 소재여서 스팀 한번 하시고 입는 걸 추천드리고, 기장감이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은 딱 적당한 기장감이고요. 이것도 역시 여름에 입었을 때 너무나 시원한 착용감을 주었고 핏이 너무 예쁘고 너무 넉넉하지도 그리고 타이트하지도 않은 진짜 딱 적당한 그런 품이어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블라우스입니다. 네, 원피스 두 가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mongdol에서 보내주신 원피스입니다. 청 원피스이고요. feminine한 H 실루엣의 데님 원피스입니다. 탈부착 가능한 이런 벨트가 있고요. 벨트는 아니고 이런 끈! 끈이 있고 이렇게 고리가 있어서 고리? 여기 넣어주시면 되고 리본으로 딱 묶으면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되어주고요. 곳곳에 이런 스티치 디테일들이 있고 뒤틀림이랑 수축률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노멀 워싱? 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만들어졌다고 해요. 이거 제 친구도 예쁘다고 해준 그런 원피스인데요. 부츠랑 입어도 예쁠 것 같고 두께감이 좀 있어서 가을에도 입으면 예쁘게 입어질 것 같아요. 솔직히 지금 입기엔 조금 덥기는 합니다. 청 원피스 하나 보여드렸고 흰색 예쁜 원피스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제 사랑 프롬비기닝에서 구매한 원피스이고요. 길이가 엄청 길어서 화면에 다 안 담겨질 것 같은데 이런 원피스이고요. 사선으로 떨어지는 셔링 라인이 포인트인 그런 원피스입니다. 여기 스트링으로 되어 있거든요. 요, 샤, 요 사선 부분이. 그래서 스트리, 스트링으로 셔링 양 조절 그리고 핏 조절이 가능하시고 바람막이 같은 소재 있잖아요. 나일론 백 퍼센트로 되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물에 잘 안 젖고 물에 젖어도 이렇게 털어내면 다 털리고요. 그래서 비 오는 날 입기에도 좋을 것 같은 원피스예요. 저는 흰색 원피스를 워낙 좋아해서 흰색을 구매했는데 다른 컬러도 있었고요. 이거는 직원, 프롬비기닝 직원분들도 다 소장하시고 엄청 추천을 해주시는 그런 원피스여서 저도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백오십팔 기준으로 좀 긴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이런 사선 디테일 때문에 너무 부해 보이지도 않고 비율이 괜찮아 보였고요. 이것도 역시나 퍼프 소매로 사랑스러운 포인트가 되어줍니다. 이제 바지 두 가지 보여드릴게요. 점점 얼굴이 빨개지고 있는 것 같아.
먼저 제가 정말 자주 입는 요 유이니에서 구매한 캠프 하프 데님 팬츠입니다. 요거는 어, 인스타에서도 문의를 꽤 주셨던 그런 바지인데요. 제가 요즘 자주 보고 있는 지뚜님 영상을 보고 바로 구매를 했던 그런 바지인데요. 진짜 저도 너무 잘 입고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우선 사 부 기장감이고 이게 약간 아래로 내려갈수록 살짝 A라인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얇아 보이는 효과를 줘요. 미디 길이도 엄청 적당하고 너무 짧지도 길지도 않고 연청 색감이 너무 예, 너무 예쁘고 어떤 상의와도 다 잘 어울려요. 진짜 완전 잘 입혀지고 탄탄하고 힘이 있는 데님 원단이어서 잦은 세탁에도 변형이 덜하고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요거는 진짜 하나쯤 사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좀 더 진한 색감의 청바지도 갖고 싶어서 프롬비기닝에서 하나 구매를 했는데요. 요 바지를 구매했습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아까 그 바지는 사 부였다면 요 바지는 삼 부, 조금 더 짧은 기장감이고 얘도 스판기 없는 탄탄한 코튼 데님 원단입니다. 반 high waist fit이라 다리가 길어 보이고 이만 원대인데 가격 대비 퀄리티도 되게 좋아요. 세 가지 컬러가 있고 세 가지 사이즈가 있어서 선택폭도 넓고 제가 미디움 사이즈 했는데 조금 작은, 조금 작은 느낌이 조금 있었고 너무 짧지 않은 기장감이어서 시원하게 부담스럽지 않게 입기 좋은 바지입니다. 짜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약간 장난감 같은 그런 가방인데 어, 솔직히 좀 자세히 보면 약간 싼 티가 나서 그렇게 자주 들지는 못할 것 같은데 한 번씩 그냥 포인트로 매기 좋은 그런 가방이고요. 이게 많이 작지 않고 꽤 들어가는 편이거든요. 조금 더 수납력이 있는 편이고 정말 컬러도 컬러지만 이 쉐입이 너무 유니크하고 귀엽지 않나요? 이거 하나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모자를 진짜 잘 안 쓰는데 예쁜 색감에 반해서 구매한 모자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두 가지 똑같은 모자고요. 색깔만 다르게 해서 구매를 했는데 프롬비기닝 제품이고요. 진짜 컬러감이 다한 것 같아요. 너무 비비드하게 예쁘지 않나요? 영문 레터링 자수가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고 원래 이렇게 쪼글쪼글하지 않은데 제가 여행 갔다 오면서 가방에 이렇게 쑤셔 넣어가지고 좀 쪼그려졌어요. 사계절 활용 가능한 백 퍼센트 코튼 소재로 되어 있어서 더 활용도가 좋고 컬러가 다섯 가지 컬러가 있었고요. 저는 이 두 가지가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구매를 했는데 다른 색깔들도 진짜 예쁘니까 한번 구경해보세요, 여러분. 이제 신발 세 가지 남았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인스타에 올렸는데 좀 반응이 꽤 좋았던 이런 신발입니다. 너무 귀엽죠?
이런 청색 신발이 흔하지 않고 이런 리본 디테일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바로 구매를 했는데요. 포인트 주기 너무 좋은 것 같은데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잘 신어지진 않더라고요. 좀 포인트 주고 싶다, 내가 오늘 옷을 좀 심심하게 입었다 할 때 신기 좋은 신발입니다. 저희 엄마가 발에 되게 예민해가지고 발이 예민해서 신발을 잘 못 신는데 이거는 진짜 편하다 하면서 잘 신었던 신발이고요. 그만큼 정말 편하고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귀여운 리본 단어 하나 보여드릴게요. 짜잔! 살짝 광이 나는 이 질감에 반해서 구매를 했고 이게 바닥이 좀 잘 되어 있어요. 좀 더러운데 이런 미끄럼 방지? 그리고 위에서 붙여져 있는 것 같은데 이런 것도 되어 있고 좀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신었을 때 정말 엄청 편하고요. 약간 쭈글쭈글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게 자연스럽고 편안한 무드를 더해주는 것 같아요. 발이 너무 편하고 색깔도 검정색이어서 정말 데일리하게 여기저기 잘, 잘 신어질 것 같아요. 그리고 프롬비기닝에서 신발 하나 구매했습니다. 샌들 구매했는데요. 이런 약간 버켄스탁 느낌의 샌들 하나 구매했어요. 매트한 텍스처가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그런 샌들이고요. 볼드한 스트랩 디자인에 발목 쪽에 스트랩으로 사이즈 조절이 가능하십니다. 미끄럼 방지 처리가 되어 있어서 좀 퀄리티 있다고 느껴졌고요. 좀 데일리한 거 원하시면 색깔이 블랙도 있으니까 그걸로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핑크색도 있었는데 핑크색도 되게 귀엽더라고요. 여름에 시원하게 잘 신어질 것 같은 샌들이었습니다. 굽도 좀 있는 편이어서 키작녀분들에게도 살포시 추천드려볼게요. 네, 여러분 이렇게 마지막 신발까지 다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이제 슬슬 쇼핑몰에서 가을 옷들을 조금씩 보여주고 계시더라고요. 음, 얼른 가을이 와서 예쁜 니트도 입고 싶네요. 여름 하울은 아마 이 영상으로 마지막이 될 것 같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안녕!